오늘 본문 말씀은 시편 97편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삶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심을 선포합니다. 오늘의 한 구절 말씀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한 구절 묵상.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단순히 감정적으로 주님을 좋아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분의 성품을 닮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악을 미워하시는 분이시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마땅히 악을 미워해야 합니다. 악을 미워한다는 것은 죄에 대한 경각심과 민감한 영적 태도를 가지는 것입니다. 쉽게 타협하고 무뎌지는 우리의 마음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묵상 질문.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답게 살기 위해 결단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 봅시다. 심정이 통하는 기도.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사랑하오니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모든 악을 저희도 미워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죄악된 길에 물들지 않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닮아가게 하옵소서. 또한 약속하신 대로 저희의 영혼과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어떤 악한 영향력이나 위협 속에서도 저희를 보호하시고 건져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시며 구원이심을 고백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 시편 97편 10절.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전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